너무 기죽지들 말어. 줄다리기는 힘으로만 하는게 아니야. 줄다리기는 작전을 잘 짜고 단합만 잘 되면은 힘이 모자라도 이길 수가 있어. 내가 소시적에 고향에서 줄다리기를 꽤 해 봤는데 웬만해서는 진 적이 없었어. 심지어는 저쪽 편에 씨름 선수가 있을 때도 말이야. 내가 그때 어떻게 이겼는지 그걸 말해줄게. 우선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신호가 울리고 처음 10초는 그냥 버티는 거야. 이때 자세는 눕는 자세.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안 끌려가. 그렇게 10초만 버티면은 이상하다, 왜 안 끌려오지? 하고 상대편이 당황을 할 거야. 분명 자기네들이 더 셀 거라고 믿었을 테니까. 그렇게 버티다 보면 상대편 호흡이 깨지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야. 그때를 노려야 돼.